아침 단상 <clears throat> 이백육십오 호 정옥성 목사. 줄곧 일 등으로 달리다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완주를 불과 얼마 남겨놓지 않고 갑자기 멈춰선 마라토너에게 기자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. 잘 달리다가 왜 갑자기 포기하고 말았습니까? 무엇이 당신을 가장 힘들게 했습니까? 더운 날씨인가요? 높고 가파른 언덕 때문인가요? 아니면? 그 질문에 마라토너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대답했습니다. 반환점을 막 지났을 때 운동화 안으로 들어온 작은 모래알 하나 때문입니다. 질문한 기자의 예상과 달리 그를 가장 힘들게 한 것은 더운 날씨도 가파른 언덕도 어, 마라톤의 벽이라고 불리는 삼십 킬로미터 지점도 아니었습니다. 대수롭지 않을 것 같은 모래 한 알이 그토록 그를 괴롭혔던 것입니다. 이처럼 성공을 향한 마라톤에 있어서도 아주 작은 것이 생각보다 큰 장애가 되곤 합니다. 혹시 지금 여러분의 운동화 안에 들어와 있는 작은 모래알이 없는지, 그리고 그것의 실체가 무엇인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살다 보면 아주 사소한 작은 것이 삶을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. 목에 걸리는 것은 큰 소의 뼈가 아닙니다. 아주 작은 생선 가시가 걸려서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. 살아가면서 인간관계도 지극히 사소한 것이 큰 오해와 불신을 일으키곤 합니다. 말 안 하고 살 수 있는 사람 있을까요? 사람들은 말로 수많은 것들을 표현하고 살아갑니다. 입술의 삼십 초가 가슴에 삼십 년 든다고 하듯 일상에서 아주 사소한 것 같지만 어떤 말은 상대에게 꿈과 용기와 희망을 주기도 하고 어떤 말은 분노와 오해와 절망을 주기도 합니다. 저는 오늘 뱉어놓고 내가 이 말을 왜 했을까 하고 곧바로 후회한 말이 아주 많았습니다. 품격 있게 좀 말하고 싶어도 어느새 입술 밖으로 나가버리니 참 마음처럼 쉬운 일이 아닌 듯 합니다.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비록 작고 사소한 일일지라도 격려의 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. 작은 물결이 모여 큰 물결이 되고 그 힘은 일찍이 꿈꾸지도 못했던 거대한 제방을 허물어뜨린다고 데일 카네기는 생각이 사람을 바꾼다 해서 말했습니다. 공주처럼 귀하게 자라서 부엌 일을 거의 안 해본 여자가 결혼해서 처음으로 시아버지 밥상을 차리게 되었답니다. 오랜 시간이 걸려 만든 반찬은 그런대로 먹을만 했는데 문제는 밥이었습니다. 식사 준비가 다 되었느냐는 시아버지의 말씀에 할 수 없이 밥값지 않은 밥을 올리면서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으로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 아버님 용서해 주세요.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닌 것을 해왔습니다. 다음부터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독한 꾸지람을 각오를 하고 있는 며느리에게 시아버지는 뜻밖에도 깊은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아가야, 참 잘됐다. 실은 내가 몸살기가 있어서 죽도 먹기 싫고 밥도 먹기 싫던 참이었는데 이렇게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닌 것을 해왔다니 정말 고맙구나. 이 사소한 말 한마디가 며느리에게 깊은 감동으로 남아서 시아버지 생전에 극진한 효도를 다했다고 합니다. 그동안 친정에서 뭘 배웠나? 대학은 폼으로 나왔냐? 등등으로 상처를 줄 법도 한데 그러지 않으시고 오히려 무안해할 며느리에게 따뜻한 말씀을 하신 시아버지는 정말 지혜로우신 분입니다. 지혜로운 인격과 성품으로 그 시아버지는 평생 극진한 섬김을 받은 것입니다. 이렇듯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주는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기도 하고 상처 주는 말 한마디로 평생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. 자신의 불행한 운명은 바로 자신의 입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. 입은 몸을 치는 도끼요, 몸을 찌르는 날카로운 칼날입니다. 인간관계는 유리그릇 같아서 조금만 잘못해도 깨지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원수가 되어 버립니다. 우정을 쌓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리지만 그것을 무너뜨리는 데는 단 일 분이면 족합니다. 서로서로 따뜻하고 정다운 말 한마디로 상대를 배려하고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삶으로 우리 함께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주는 넓은 마음을 가진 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깨우쳐주는 말씀 명심하겠습니다.